여러분 안녕하세요. 선거일 투표용지가 어떻게 작성되고 어떻게 송부되는지 또 어떻게 보관되는지 알고 계신가요? 혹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알쓸선잡에서 선거일 투표용지의 작성, 송부, 보관 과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인쇄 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? 제일 먼저 후보자 등록 마감 후 기호가 결정되면 투표용지 원고를 작성하는데요. 통상 선거인수의 70%로 인쇄 매수가 결정되며 대통령 선거는 후보자 등록 마감일 후 13일 후, 국회의원 선거는 9일 후, 지방의회 의원 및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는 2일 후에 정당 추천위원이 입회하여 투표용지가 인쇄됩니다. 현장에서 나오는 파본은 즉석에서 파기하며 정당 추천위원과 전임 직원으로 인쇄감독반을 편성하여 투표용지 인쇄감독 점검일지를 작성하는 등 철저하고 투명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인쇄소에서 정당 추천위원 입회하에 인쇄된 투표용지는 구시군 선관위로 이송되는데요. 이송된 투표용지는 투표관리관이 직접 검수 후 포장과 봉인을 합니다. 구시군 선관위는 투표용지 작성 관리록 기록으로 투표구별 인계 매수를 정확하게 관리합니다. 이렇게 포장, 봉인된 투표용지는 구시군 선관위에 보관된 후 정당 추천위원 입회하에 읍면동 선관위에 송부되고 읍면동 선관위는 투표관리관에게 인계합니다. 선거 당일에 투표관리관은 투표 참관인의 참관하에 선거인에게 투표용지를 교부하는데요. 투표 마감 후 투표관리관과 투표 참관인이 서명한 특수봉인지를 투표함 투입구에 부착합니다. 그 이후 투표 참관인과 경찰 공무원이 동행하여 투표함 및 잔여 투표용지를 개표소로 송부합니다. 개표소에서 투표함을 접수하는 과정에서 투표 참관인이 부착한 특수봉인지 부착 상태 등 투표함의 이상 유무를 개표 참관인 참관하에 확인합니다. 또한 개표된 투표지는 보관 상자에 넣어 위원장 사인으로 봉인됩니다. 또 투표함과 함께 송부된 잔여 투표용지 등은 개표 과정에 필요한 서류로서 개표소 내 별도 장소에 보관됩니다. 구시군 선관위는 개표 종료 후 투표지 및 잔여 투표용지를 안전한 장소로 옮겨서 보관합니다. 투표지 및 잔여 투표용지는 해당 선거의 당선인의 임기기간 동안 보관되는데 선거 쟁송이 제기되지 아니한 경우나 선거 쟁송이 종료되어 확정 판결 또는 결정의 통지를 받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 경과 후 위원회의 의결로 폐기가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투표지 및 잔여 투표용지 폐기 시 전문 파쇄업체 등을 통해 폐기각서 청구 처리함으로써 외부 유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선거일 투표용지의 작성, 송부, 보관 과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정말 투명하고 공정하게 관리되는 투표용지, 정말 믿을만하지 않나요? 다음에도 유익하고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. 모두 안녕!